네, 꿈꾸는 공간에 살아가고 있는 내가 사는 이유, 사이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유라는 뜻은 buy, live, life라는 세 가지 뜻을 담고 있기도 해요. 제가 사고 싶은 거를 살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담게 되더라고요. 집안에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 차다 보니까 매일매일 여행을 온 것 같은 그런 행복한 느낌이 듭니다. 어, 거실은 제가 쉴 수 있는, 그리고 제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그런 편안하고 행복한 공간이 되기를 바랬고요. 저희 가족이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다를 담았고, 그리고 또 풍경을 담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아침에는 커피 한 잔과 함께 창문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거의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있거든요. 그렇게 저희 가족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길 바랬습니다. 너무 편해서 떠나기 싫은 공간, 그리고 또 아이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공간이기도 하죠. 손님들이 저희 집에 와도 부담이 없길 바라면서 큰 테이블을 두었고, 그리고 컬러풀한 의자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미니멀한 것을 좋아해서 애기 용품이나 주방 용품들은 좀 보이지 않는 곳에 깔끔하게 수납을 했고요. 어, 가끔씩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일을 할 때가 있는데, 일을 하다가 가끔 힘이 들 때면 창문을 보면서 힐링을 하기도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인테리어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채워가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 동안 아무리 힘들고 피곤했어도 집에 들어서는 순간 힐링이 되다 보니까 제가 가장 행복하게 사는 이유 같아요.
구름 같아.
왜?
초점을 맞출래.
진짜? 소파가요?